안녕하세요. 투자세상 투자입니다. 한마디 올리겠습니다 라는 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왜 비트코인과 최근 디커플링 되면서 카스파는 흘러갈까요? 힌트는 카스파는 개인 물량을 저렴하게 사고 싶어 하는 큰 고래들이 지배합니다. 올해는 개인에서 큰 기관 및 단체 같은 곳으로 다소 손바뀜이 일어나는 한 해입니다. 수량 잘 방어하시길 바랍니다. 그들은 선물 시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웬만하면 이런 얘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다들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 힌트를 드립니다. 위아래 청창시키며 갈 겁니다. <clears throat> 저도 똑같은 생각이고요. 결국은 게시글에서 계속 올라오지만 결국 개인 물량 다 털어버리고 올릴 겁니다. 40% 오르고 15% 떨어졌다거나 카스파가 끝났다고 그 소리 내면 아무리 변동성이 크다 한들 그건 정상이 아니죠. 빨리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무운을 빕니다. 당신이 팔기만을 기다리는 거대 자본이 아주 많습니다. 안 팔면 더 떨어지니 어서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기관들이 이제 많이 들어왔다는 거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자유 공간은 맞습니다. 허나 카스파는 정도를 잘 가고 있습니다. 오른 건 다 있고 조금 떨어졌다고 징징거리면 그것도 일종의 전염 현상으로 타 멤버에게 오해가 쌓일 수 있습니다. 징징거려도 긍정으로 쓰시는 분이 있고 계속 그런 부정적인 말만 주구장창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카스파를 알고 투자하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이가 성장하는데 부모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제 10bps, tier 1, smart contract니 많은 사람들이 성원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왜 빨리 안 되느냐, 기술만으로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건 자라나고 있는 아이가 조금씩 자연적으로 크고 있는데 빨리 크라고 성장 촉진제 맞아가면서 비정상적 성장을 부추기는 것과 같습니다. 레이어 1 그리고 트릴레마 해결을 위한 코인은 아주 오래 걸립니다. 지금까지 성과도 너무 빠릅니다. 시장의 과대평가, 구간이 계속 길게 이어지게 생겼습니다. 징징거림의 원인은 자기 생각대로 안 된다는 말인데 그건 자연적 이치로 잘 가고 있는 방증인 듯 합니다. 레이어 1은 솔라나와 같이 엔진은 티코 엔진으로 만들고 겉은 슈퍼카처럼 만들면 안 됩니다. 레이어 1은 XRP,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처럼 초창기 기술, 10년 전 기술로 멈춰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됩니다. 레이어 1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처럼 개발자 창시자를 신격화시켜 커뮤니티를 만들면 안 됩니다. 레이어 1은 밈이나 ICO 코인 같이 dumping and dumping을 반복적으로 구현하면 안 됩니다. 카스파는 정도를 잘 가고 있습니다. 좋고 나쁘고를 떠나 지금 시기는 개인에서 기업으로 손바뀜이 심하게 일어나고 있는 시기입니다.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카스파는 정도를 잘 가고 있습니다. 좋고 나쁘고를 떠나 지금 시기는 개인에서 기업으로 손바뀜이 심하게 일어나고 있는 시기입니다. 여전히 월봉은 지난 월에 음봉을 거의 매우는 장대 양봉입니다. 카스파는 정도로 잘 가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얘기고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비트코인 스탠다드 최초의 블록체인 혁명, 중앙화된 은행에서 탈중앙화 금융에 대한 카스파 스탠다드는 최초의 블럭덱 혁명, 비트코인의 트릴레마 해결. 이거는 뭐 완전히 비트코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금 유일한 POW layer 1 체인 코인입니다. 네, 거기에 우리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에 저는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한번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마라톤의 현재 전략은 비트코인을 매집, 채굴, 보유, 그리고 카스파 채굴로 비트코인 swap, 카스파 보유입니다. 그 전략은 비트코인을 카스파로 swap, 카스파 물량 매집 및 물량 잠그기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시점은 카스파 채굴 난이도가 올라가는 채굴 부상이 90% 이상 시장이 풀렸을 때가 가능성이 높고, 이는 이번 소위 얘기하는 불장 2025년 말 이후 2026년 중말쯤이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심리는 이상하게 공급이 급격히 줄어들면 수요가 더 몰립니다. 물론 제품이 명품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물량을 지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시세 등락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현재 카스파 만개로 오토바이 한 개를 살 수 있으며 10년 후에는 강남 아파트를 살 수 있다면 그 가치를 절하여 팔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물론 그 시절에 현금이 시급하신 분들은 자연스레 매도가 답입니다. 그때는 시장이 사이클상 베어장 초반일 텐데 카스파가 탄생한 이후 2022년이 생각납니다. 모든 시장이 죽어있을 때 카스파는 빛이 날 겁니다. 그 시기가 딱 카스파 채굴 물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저도 불장보다 베어장이 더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카스파는 베어장 전사입니다. 베어장이 태어나서 베어장에서 1000배가 올랐습니다. 그냥 느낌입니다. 추가로 그래서 불장 때 타코인 대비 상승이 더디거나 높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른 실망 매물도 많을 수 있습니다. 역으로 베어장 진입 시기에 카스파가 비트 사이클과 반대로 폭등한다면 그때 또 다른 FOMO가 올지 모릅니다. 제가 분석한 2026년 말이 꼭 그런 시기입니다. 그때 이 글을 꺼내 보겠습니다. 2026년 말에 조정이 와서 카스파 30원에 140원까지 봐야 FOMO 별로 못 느낍니다. 내 평단위는 218원이니까요. 또 이렇게 좋은 내용을 써주신 대방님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키포인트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스파 시대에는 반드시 옵니다. 또 이렇게 비트코인 스탠다드 최초의 블록체인 혁명, 중앙화된 은행에서 탈중앙화 금융에 대한 카스파 스탠다드가 나올 겁니다. 최초의 블럭덱 혁명, 비트코인의 트릴레마 해결. 와, 이게 이제 오늘의 키포인트고요. 너무 가격에 민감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이제 불장이죠. 지금 87,828불, 얼마까지 올라갔나 볼까요? 네, 89,933불까지 올라갔고 지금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더리움이 4,092불인데 아직 3,241불 아직 올라가지 않았는데 뭐 이더리움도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카스파는 0.139668인데요. 196원을 가리키고 있고요. 제가 볼 때 조만간 한 어느 정도는 한 600원까지는 어느 순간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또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지금 물량을 미리미리 이렇게 좀 저렴할 때 물량을 좀 담아 놓으시길 추천드리고요. 저도 한 150원대에 좀 더 물량을 담았고요. 미국 주식을 좀 볼까요? <clears throat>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지금 뭐 계속 비트코인 영향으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데, 와, 정말 이 진짜 차트 보십시오. 이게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그리고 지금 마라홀딩스는 또 7%가 하락했네요. 쭉 올라가다가, 그죠? 그리고 테슬라가 많이 떨어졌네요. 지금 뭐 프리장에서도 지금 거의 9% 이상 떨어졌네요. 네. 트럼프 영향으로 많이 올랐죠. 그리고 쏙슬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때가 기회이지 않을까. 고점 대비 55%나 떨어졌거든요. 반도체 또 사이클이 옵니다. 그리고 DXYG, 이거는 이제 스페이스X, 저도 이제 스페이스X에 대해서 너무 또 비전을 보서 좀 투자하다가 팔았는데요. 예전에 좀 올라갔다 좀 떨어졌네요. 그래도 저점 대비 지금 300% 올랐습니다. 그죠? 10월 28일 날 투자하신 분들은 뭐 <clears throat> BITX 같은 경우에도 지금 3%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아요. TSLL이 많이 떨어졌네요. 지금 고점 대비 한 17% 정도 떨어졌고, 네, 뭐 전고점 대비해서 아직까지 너무 좋은 상태고요. 비트코인은 뭐, 그 테슬라는 계속 모아가는 게 좋은 주식이니까 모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또 시황도 얘기했는데, 아마 10년 후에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네.
정말 지금 10bps 정도도 좀 있으면 나올 것 같고, 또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크라켄은 언제 상장될지 모르지만 뭐 상장돼 있으면 지금 가격이 아니겠죠. 그러니까 비전과 또 가치를 보고 계속 모아가시면 앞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요. 너무 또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 비트코인 스탠다드 최초의 블록체인 혁명, 중앙화된 은행에서 탈중앙화 금융에 대한 카스파 스탠다드 최초의 블럭덱 혁명, 비트코인의 트릴레마 해결. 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 카스파는 디지털 currency, 디지털 화폐입니다. 두 개 다를 안전하게 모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여러분 파이팅입니다.